Every day you make mistakes, but heroes know that's what it takes to find themselves, to save a friend, discover true love in the end. When you're down, you close your eyes, build a raft of all the lies, float your troubles out to sea.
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저 비가 좀 그친 것 같아가지고 들판이 궁금해서 나와봤거든요. 아니, 그랬더니 비가 그친 게 아니네요. 조금 오고 있어요. 아, 진짜 푸르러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눈이 정화되네요. 눈이. 아, 멋있어. 비가 아직 오고 있어요. 비는 오는데 궁금했어요. 들판이. 어, 지금 제가 사실 갈퀴나물 된장국 먹고 싶어서 좀 뜯어볼까 하고 나왔는데 갈퀴나물이 목장이 엄청 많죠. 근데 갈퀴나물이 지금까지 좀 가물었잖아요. 아, 크질 못하네요. 크질 못해. 그전 같았으면 허리춤까지 막 엄청 연하게 크게 올라오는데 크질 못하고 이렇게 약간 질겨 보여요. 연한 데가 어디 있을까요? 한번 산책하면서 둘러봐야죠. 아, 멋지다. 와, 진짜 그 전에 갈퀴나물이 엄청나게 막 커가지고 연해서 뜯어다가 나물 국 끓여 먹고 그랬는데, 아, 비가 안 오긴 했었어요. 근데 요번 비에 아마도 쑥 크지 않을까 싶어요. 나물들이 또 뻥튀기가 되겠죠. 진짜 뻥튀기가 맞아요. 비만 오면 쑥쑥 커요. 진짜 신기하게도. 아, 갈퀴나물이 굉장히 연해야 되는데 어디? 여기는 좀 연해 보이네요. 어디? 아, 연해요. 꽃 핀 데 말고 꽃 안 핀 거 아직. 이제 아, 진짜 갈퀴나물이 벌써 꽃을 피나요? 얘네도 생존 본능이 있어서 날이 가물고 하니까 일찌감치 꽃을 피운 것 같아요. 아, 연한 곳에서 좀 뜯어다가 된장국 좀 끓여봐야죠. 여기까지 나왔는데. 갈퀴나물이에요. 갈퀴나물. 그냥 연한데 이렇게 느낌으로 와요. 딱 잡아 당기면 연한 데만 똑 끊어져요. 이렇게.
자, 벌써 이렇게 꽃 피려고 꽃이 맺히고 있거든요. 이미 꽃 핀 것도 있고요. 갈퀴나물 꽃이 이래요. 이렇게 생겼어요. 갈퀴나물 꽃. 예쁘죠? 아침 식전에 비가 온 들판 상황이 궁금해서 나갔다가 오늘 날씨가 굳어서 그런가 된장국이 엄청 땡기더라고요. 근데 이 갈퀴나물 된장국이 굉장히 시원하고 맛있어요. 딱 한 주먹 일 인분거리 뜯어왔어요. 좀 샜더라고요. 날이 가물었어서 그런지 그냥 크지도 않고 꽃을 피우더라고요. 그래도 연한 부분 조금 뜯어왔어요. 이거 된장국 끓여 먹을게요. <laughs> 자, 일 인분만 끓일 거예요. 뚝배기에다 혼자 먹는 일 인분 괜찮아요. 갈퀴나물 들어갑니다. 아, 맛있겠다. 마늘, 대파. 와, 다 끓었어요. 와, <laughs> 너무 좋아요. 일 인분짜리 뚝배기. 아, 갈퀴나물 된장국이에요, 형아들. 제가 예전에 갈퀴나물 된장국 하면서 정말 맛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거 된장국 재료가 다 거기서 거긴 것 같지만 정말 된장국이 더 맛있는 재료들이 있거든요. 갈퀴나물이 그래요. 희한해요. 국물이 너무 시원해요, 진짜. 아, 이 맛이에요. 아, 이거 먹고 싶어서 그 안성목장 탐방하면서 나물 한 줌 뜯어온 거예요. 한 줌. 한 줌만 뜯어오면 이렇게 먹잖아요, 한 끼. 너무 좋죠? 저 오늘은 밥을 된장국에 말아서 이 김장김치 쭉쭉 찢어서 나 먹고 싶어가지고 갔다 온 거예요. 오늘 그게 왜 이렇게 땡기는 거예요? <laughs> 아, 아, 이것 좀 보세요. 엄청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정말 구수하고 시원해요, 된장국이. 음, 아, 진짜 이 날씨에 딱이네요, 딱. 아, 이게 또 김장김치는 퍼런 부분이 맛있죠. 퍼런 부분이, 겉부분.
아, 진짜 고소해요. 엉아들, 저희 어린 시절에 어머니가 끓여주시는 된장국에 김치 하나면 끝 아닌가요? 문 반찬이 뭐 많았어요? 이거죠, 이거. 아, 아이고 맛있다. 자, 여기다가 이렇게 김장김치를 척 올려서 먹고 싶었어요. 음, 음, 김장김치 맛이 마치 겨울로 돌아, 돌아간 그 맛이에요. <laughs> 그 분위기의 그 맛. 음, 정말 보약이 따로 없네요. 먹고 싶었던 거 먹으니까 아, 너무 좋아요. 보약이에요, 보약. 음. 음. 요즘 갈퀴나물이 꽃 피기 시작했지만 먹을 수 있어요, 엉아들. 연한 부분 뜯어다가 채취해 드셔요. 음. 아우, 정말 들판만 나가면 뭘 먹어야 될지 너무 먹을 게 많아서 막 힘들어요, 엉아들. <laughs> 뭘 뜯어올지. 음. 정말 먹어야 될 들나물들 진짜 많은데 배가 한정돼 있잖아요. 아, 진짜 먹을거리 너무 많아요, 진짜. 음. 아. 음. 아. 아. 아, 시원해. 아.
아, 와, 진짜 대박이에요, 대박. 음, 맛있어. 와, 오늘 갈퀴나물 된장국밥을 한 그릇 그냥 푸지게 먹었네요. 아, 진짜 먹고 싶은 거 먹어서 그런가 너무 행복하고요. 보약될 것 같아요. 엉아들, 갈퀴나물이 관절에 좋대요. 뜯어다 활용하셔요. 먹어야 좋은 거잖아요. 산책 나가셔서 갈퀴나물 보이면 조금 뜯어다 된장국 꼭 맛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